오늘은요, 아주 간단한 내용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차 하고 놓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렇게 아, 얘들이 뭔가를 섞겠구나 하는 느낌 나게 갖고 나왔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압축분무기에다가 케미컬을 희석해 갖고 우리가 넣잖아요. 보통 원액 쓰지 않고 희석해서 넣는데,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아차 하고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빈 통에다가 케미컬을 먼저 이렇게 부어주고, 오케이, 요만큼 들어가면 된대, 희석비가 요만큼이래 하고선 물을 받아요. 네. 그러면 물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 네. 오, 이제 거품이 넘쳐갖고 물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는데 실제로 보면 물이 요만큼밖에 안 받아졌어요. 지금 제가 여기다 넣은 희석비는 물이 요만큼까지 끝까지 올라왔을 때를 가정하고 케미컬을 먼저 부은 건데, 지금 이렇게 물은 요만큼밖에 못 받고 거품이 나가고 하고선 또 뭐 물을 부어보려고 또 금방 이렇게 거품이 앞으로 나와버려갖고 물을 더 이상 받지 못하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버킷도 우리가 이제 셀프 세차장에 도착을 해갖고 신나게 개수대로 향하면서 오토그루밍 카샴푸는 두 뚜껑만 넣으면 된댔지 하면서 이렇게 두 뚜껑을 버킷에다가, 빈 버킷에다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갖고 직접 이렇게 물을 부어보면요, 풍성하게 거품이 만들어지고는 있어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물이 요만큼밖에 안 받아지고 거품이 꽉 차갖고 더 이상 물을 받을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그러면 자, 아니 근데 나는 그냥 물 조금만 쓸래요 라고 생각하시면 이게 상황이 뭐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요렇게 물을 요만큼 우리가 18리터 버킷에 물을 꽉 채운다 라고 가정하고 두 뚜껑을 넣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물을 덜 넣게 되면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느냐. 사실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요, 제조될 당시부터 적정 희석비라는 게 있어요. 적정 희석비는 왜 있냐? 사실 많이 넣어서 좋으면 뭐 그냥 18리터 이거 한 통 다 써도 되게요? 그게 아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적정 희석비를 지켰을 때 윤활력이 이 케미컬에서 가장 좋다거나 아니면 뭐 마르는 정도가 달라질 수 있다거나 뭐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 여기에 그립가드 끼면 요만큼, 그리고 washboard 끼면 이만큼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미트질 몇 번 하고 나면 미트가 이 거품을 다 머금고 올라가 갖고 사실 그냥 플라스틱에다 비비는 게 끝이에요. 예, 그래서 제대로 된 차 한 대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18리터 버킷을 사용하는데 물이 모자라서 세차하다가 물이 모자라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라는 걸 알려드렸으니까요. 이렇게 하세요도 저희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네, 사실 굉장히 쉬워요. 반대로만 하시면 돼요. 반대로만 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물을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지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셀프 세차장 가갖고 보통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갖고 세차장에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러 가지 갈래로 옵션들이 생기는데 그냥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버킷을 가지고 가면요, 저희는 개수대에 가져가갖고 먼저 씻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버킷에 있을 수 있는 오염물들을 잘 한번 씻어가지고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요 정도 받아졌을 때 우리에게는 옵션이 있어요. 자, 여기서 물을 마저 다 받아가지고 가지고 갈 것이냐, 아니면 지금 여기서 샴푸를 넣어주고 이 개수대에서 나오는 이 물발을 가지고 거품을 만들어주느냐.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까처럼 너무 물이 적지도 않은 상태에서 물이 올라오면서 거품이 적당하게 만들어져요. 지금 보시면은 자, 요만큼 부으면 물 어디까지 올라왔냐? 네, 이 끝선 거의 다 올라왔죠. 요 정도 하면은 적당한 선이 되는 거고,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기 버킷에 맞게끔 하시면 되는 거고, 요렇게 했을 때도 충분히 거품이 네, 잘 나요. 그러면 또 어떤 방법이 있느냐? 그냥 저는 그 개수대에 이거 샴푸 챙겨가기 좀 그렇고 그냥 물만 받아올래요 하고 물을 가득 받아오시는 경우에는요, 이 개수대에서 물만 받아갖고 온 상황을 가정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걷어내고, 예, 요 거품을 걷어내고요. 이제 그냥 물만 받아온 상태에서 지금 사실 거품은 샴푸는 들어가 있으니까 두 뚜껑을 넣어서 샴푸를 넣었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이렇게 거품이 없는 물 상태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고압수 쏘잖아요. 차에다가 고압수 다 쏘시고 약 10초 전에 이 띠띠띠띠 시간 내려가는 거 10초 정도 남았을 때 이 물로 와가지고 고압수를 뿌려주면 돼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개수대에서 만들었던 그 거품보다는 조금 더 고운 그런 거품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